결국 아무데나 주저앉아서 초콜릿을 먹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걷던 분들은 다 가고 왜 바가 없는 거야? 배고파 죽겠는데.
Lena, un chorizo sandwich.
Is it okay?
Chorizo.
Is it? No.
Yes.
Uh, dos Coca-Colas. Dos. Yes. 포르토마린 이후로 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곤사르라는 마을인데 겨우 여기에 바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밥도 맛없고 불친절해서 화날 뻔했는데 살려고 먹습니다. 배가 든든하고 날씨가 좋아지면 기분이 또 좋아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는 길에 택시 사인들이 항상 저를 유혹하는군요. 머리 뻗치고 난리 났어요. 저는 힘드니까 꾸미는 걸 제일 먼저 포기하게 되네요. 다음은 먹는 거, 그 다음에 자는 거 순이지 않을까. 그래도 선크림은 열심히 바르고 있습니다. En agua. 오 유로, 아니지, 삼 유로입니다. 네, 오늘 숙소가 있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벤타스 데 나론이라는 곳이고 여기 왼쪽에 있는 조집이 제가 오늘 갈 숙소 같습니다. 얼른 들어가서 씻고 경란 언니가 준 때타올로 때 좀 밀어야겠어요. <laughs> 오늘도 피니쉬. 너무 행복합니다.
아니요, 드시, 드셔도 돼요. 저는 자연스러움을 추구할. 응? 응? 제 손이 큰 편인데 오믈렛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Hi. 왜 이렇게 다리가 짧아? 안녕. 아는 척 해도 돼? 싫어. 이 꼬리는 왜 웃는 거야? <laughs> Bye. 안녕. Hola, buen camino. 오늘 아침에는 미화님이랑 지수님이랑 같이 길을 나섰다가 저는 정말 조금만 가면 돼가지고 바에 들러서 쉬다 가는 길입니다. 지수님 괜찮으시길. 저는 지금 리곤데를 지나 팔라스데레이로 가고 있는데 지금 열 시가 넘었거든요. 근데도 아직 이렇게 안개가 껴있어. 그리고 손도 좀 시려요. 지금이 유월 중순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오실 때 경량 패딩, 그리고 자기가 추위를 많이 탄다 싶으시면 장갑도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대체 해가 언제 뜰 생각인 거지? 신박한 구도죠? 영상 찍는 거 좋아하는데 사리아부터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영상 찍는 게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아니, 브이로그 찍으시는 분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무튼 저는 이런 길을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뒤에 사람 많죠? <laughs> 벌써 숙소 다 도착해가지고 오늘은 도시 구경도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새로운 동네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저기 음식점이 맛있다고 하는데 이미 밥을 그하게 먹고 길을 가고 있어서 패스를 할까 음료라도 마실까 고민이 계속됩니다. 간판 봐요. 맛있어 보이잖아. 아, 짬부리니였어. 맛있겠다. 칠십 킬로미터 통과. 진짜로 아무 생각 없이 걷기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겨-, 걷기 명상인가? 뭐 약간 땀을 흘리면서 이렇게 몸을 움직이니까 좋네요. 내 숨소리에 집중하고 걸음걸이에 집중하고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곧 숙소 도착일 것 같아요. 한 시간쯤? 벌써 숙소에 다 도착했어요. 한가로운 마을이군요. 날씨 너무 좋고요. 성당 왔는데 세 시부터 문 연대요. 이놈의 시에스타. 시에스타 때문에 디아 가가지고 많이 털어왔습니다. <laughs> 이제 빨래 다 됐는지 보러 가야 돼요. 바이바이.
I was born feet in the dust. I built my reputation, fought for recognition. I was raised an underdog, would take any ovation, and without hesitation.